처분 또는 사용의 제한 각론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각론으로 하나씩 이제 볼 건데 네 가지의 우리 거래가격 배제 사유 있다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한번 다시 시작을 해보죠. 그래서 일방법, 일방법을 적용할 수가 없는 경우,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일방법이 관세평가에서 대원칙인데 어떤 경우에 못하냐. 첫 번째, 제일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거, 수출 판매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계속 배웠던 거, 실제 지급 가격이 없는 경우, 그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금 앞으로 배울 건데 그냥 조금 더 요약해서 보면은 나중에 앞으로 배울 거 중에서 가산 요소를 객관적이고 수량할 수가 없다. 이래도 안 됐다 했죠? 그다음 네 번째, 거래가격 배제 사유라고 하는 네 가지 사유에 해당했을 때도 안 된다고 했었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면은 합리적 의심, 요것도 아직 안 배웠는데 해소되지 않았을 때, 요럴 때 우리가 일방법을 적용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학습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배웠고, 이거 아직 안 배웠고, 이것도 아직 안 배웠고, 이것도 아직 안 배웠는데, 그래서 우리가 요거 부분 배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뭐가 있었냐고 또 해서 들어가 보면은 요렇게 네 가지가 있었죠. 이렇게 첫 번째, 처분 또는 사용에 제한이 있을 때, 이거 다 암기식 써가지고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는 금액으로 계산할 수 없는 조건 또는 사정에 해당할 때, 세 번째, 사후 귀속 이익이 있는데 그게 적절히 객관적이고 수량화돼서 안 될 때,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특수관계자 간의 영향이 있을 때, 이렇게 배웠었죠. 그래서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요거 하나하나를 근거집으로 만들 때 각각의 주제로 만들어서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그 중에서 오늘은 여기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처분 또는 사용의 제한. 그래서 여기 앞에 칠판을 한번 봐보면은 처분 또는 사용의 제한이 뭐냐라고 살펴보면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수입 물품을 마음대로 처분 또는 사용할 수가 없도록 하는 제한이래요. 그래서 국제 매매 계약을 진행을 하는 거니까, 매매라고 하는 게 뭐죠? 사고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물건을 샀다면 그건 오로지 완전히 내 거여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내가 처분하거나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물건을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매입했다고 보긴 조금 애매하죠. 내가 부분적으로는 내게 맞는데 여전히 판매자 소유의 일정 부분이 남아있어서 판매자가 영향을 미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처분 또는 사용할 수가 없도록 한 제한이 있다는 거는 구매자가 취득한 소유권이 완전하지는 않다. 이런 의미가 중요하겠죠. 내가 백 퍼센트 사온 건 아니다. 완전한 소유권을 가지지는 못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합리적인 구매 행위를 하는 사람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 제한이 조금 걸려있는 물건들, 내가 마음대로 사, 팔지도 못하고 사용도 못하고 이렇게 조금의 어떤 하자가 있는 그런 상태로 물건을 사온다면 동일한 가격을 줄 리는 없다. 그래서 제한이 있는 물품에 대해서는 동일한 가격에 지불하지 않을 거니까 동일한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제한이 없을 때와 있을 때를 비교하는 거겠죠. 그래서 제한이 없는 온전한 물품일 때는 뭐 백만 원 정도 했는데 어떤 제한을 걸면서 구십만 원이 되면 그만큼 가격이 좀 변경했을 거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거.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제한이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면, 그랬다면 우리가 그 변경된 가격을 인정하기는 좀 어렵다. 그렇죠? 인정하기는 어렵다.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판매되는 게 아니고 제한을 걸면서 가격을 깎아버렸으면 그 깎인 가격을 우리가 인정하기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처분 또는 사용에서는 어쨌거나 키워, 어이구, 키워드는 요거예요. 우리가 머릿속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키워드는 결국에는 여기서는 요 단어, 재산권, 이런 단어들을 잘 가지고 있으면 돼요. 재산권. 저걸 요약을 해보면. 그래서 이 재산권이라고 하는 것들이 좀 침해를 받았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기 있는 것들을 요약해보면은 다시 한번, 구매자가 취득한 소유권이 완전하지 않다. 취득한 소유권이 완전하지 않다는 점, 키워드만 좀 적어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합리적 구매자라면 동일한 가격을 지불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격에 영향을 미쳤다. 이런 것들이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은 가격이 오염되고 왜곡되고 이런 상황이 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했었죠.